하겠습니다. 챗지피티는 단순한 챗봇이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대화를 나누고 창의적인 글쓰기, 정보 검색 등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챗지피티와 인공지능 기술은 우리의 일상생활, 업무 방식, 그리고 미래 사회에 걸쳐 광범위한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첫째, 챗지피티는 정보 접근성을 혁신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챗지피티에게 질문하고 즉각적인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복잡한 문제도 챗지피티는 핵심을 파악하여 알기 쉽게 설명해주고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지식 습득의 장벽을 낮추고 누구나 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둘째, 업무 환경의 변화입니다. 챗지피티는 문서 작성, 번역, 요약 등 반복적인 업무를 자동화하여 업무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아이디어 회의에서 브레인스토밍 파트너가 되어주기도 하고 복잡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통찰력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 사람들은 더욱 창의적인 활동에 집중할 수 있게 되고 업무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 교육 분야의 혁신입니다. 챗지피티는 개인 맞춤형 학습 경험을 제공합니다. 학생들은 챗지피티를 통해 자신에게 맞는 학습 자료를 얻고 궁금한 점을 질문하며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학습 효과를 높이고 방대한 양의 챗지피티와 인공지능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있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데이터를 학습하여 마치 사람처럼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챗지피티는 교육 격차를 줄이고 모든 학생들에게 공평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넷째, 우리 소통 방식에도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챗지피티는 텍스트 기반의 소통뿐만 아니라 음성, 영상 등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생성하고 개인의 취향에 맞는 정보를 추천합니다. 이는 더욱 풍부하고 개인화된 소통 경험을 가능하게 하며 새로운 형태의 커뮤니케이션 방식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물론 챗지피티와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에는 우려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가짜 정보 확산, 일자리 감소 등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기술을 올바르게 활용한다면 챗지피티와 인공지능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챗지피티와 인공지능은 이미 우리 삶에 깊숙이 들어와 있으며 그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미래 사회에서 챗지피티와 인공지능이 어떻게 우리 삶을 변화시킬지 함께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